문학을 보게 되면 그렇다. 질투 주체가 있다. 근데 또 하나는 이게 불란서 문학들을 보게, 특히 19세기 문학 이후로 소위 이제 현대소설 속에 나타나고 있는 바르트는 그거를 뭐 라신이나 아니면 뭐 마셀 프루스트나, 마셀 프루스트의 주인공 마르셀, 엄청난 질투 주체죠. 그렇죠? 그래서 맨날 감시하고 자기 여자. 맨날 나가서 그래서 나중에 납치해다가 자기 방에다 가둬놓잖아요. 그러한 그 질투 주체가 있습니다. 이 질투 주체가 있는데, 그러나 바르트가 또 다른 이거 불란서 주체라고 얘기를 해요. 예? 불란서 주체. 독일 주체가 있다. 그러면서 독일 주체를 뭐라고 부르냐 하면 열정 주체다. 근데 이게 참 독일 말에 이 Leiden, 이 열정이라는 말을 쓰면 Leidenschaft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말이 참 묘한 거예요. 여러분 열정하게 되면 뜨겁게 불타오르고 뭐 이것만 생각하시지만, 그러나 Leiden, 이 독일 말 그대로 따르면 Leiden이라고 하는 것은 고통당한다는 뜻이에요. 네? 고통당한다. 그래서 그러나 이 고통당하는 게 Schaft 하면 직업이 되는 거를 얘기해요. 일종의. 예? 고통당하는 게 직업이 되면 열정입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예? 그래서 이 말이 참 묘한 거라서 바르트가 얘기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그 독일에 보면, 독일 18세기에 보게 되면 특히 독일 Lied라고 하죠. 가곡. 그래서 슈베르트하고 슈만이 대표적인 경우이죠. 그 슈베르트의 특히 뭡니까? 그래서 그 물방앗간의 아가씨, 아니면 겨울 나그네. 원래는 그 슈베르트가 그 가사를 쓴 게 아니죠. 막스 뮬러인가 하고 하는 그런 낭만적 시인이 있는데 그 시인이 썼던 시입니다. 그거를. 근데 그 시에다 곡을 붙인 거죠. 곡을 붙인 건데, 바르트가 왜 그거를 많이 언급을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그거를 되도록이면 좀 많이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그 시를. 필요하시면 한번 읽어보세요. 아주 낭만적 사랑이라는 게 뭔지를 알겠다라고 하는, 그렇게 이제 좀 아실 수 있는데, 그러면서 왜 그 낭만적 사랑이라는 게 오늘날 이제 불가능한가, 그것도 함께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건데요. 바로 이 열정 주체를 해요. 이거를 이제 낭만적 주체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가 다르냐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질투 주체하고 이 열정 주체가 뭐가 다르냐. 질투 주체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이건 바르트적 의미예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그 어딘가에 도착할 수 있는 것으로 전제할 때 나오는 거예요. 말이 좋아 도착할 수 있는 거지, 말하자면 소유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소유가 가능하다. 즉 사랑의 어떤 에너지가 흘러서 어디에 도착해서 거기에서 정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전제에서 사랑을 하게 되면 이게 질투 주체라는 거예요.
근데 열정의 주체란 뭐냐? 낭만적 주체란 뭐냐? 슈베르트나 슈만의 소위 그런 그 낭만적 사랑의 주체란 누구냐? 이거는 도착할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뭐만 있냐면 흐를 수만 있어요. 흐를 수만 있어요. 흐를 수만 있는데 이 흐를 수 있는 것도 정지할 수가 없습니다. 왜? 자꾸 자꾸 누설되니까. 예? 자꾸 자꾸 뭐가 나와. 자꾸. 예? 흘러. 그래서 말이 좋아 누설이지 사실 저는 더 좋아하는 말을 방혈이라는 말을 쓰고 싶은데 피가 밖으로 흘러나와요. 그냥. 왜? 그 열정은 Leidenschaft거든요. 고통을 직업으로 삼을 때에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열정의 그런 사랑이 흐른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누설되는 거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뭡니까? 피가 자꾸 방혈되는 그런 걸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바르트가 얘기하는 이 사랑의 주체라는 게 얼마나 강력한 개념인가, 그리고 이게 낭만적 주체라는 게 얼마나 강력한 개념인가, 함부로 모방하려고 하면 안 된다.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뭡니까? 그 물방앗간의 아가씨나 겨울 나그네 나중에 어떻게 돼요? 죽잖아요. 여러분들 보리수 아시죠? 그렇죠? 보리수 가고 뭐 성문 앞 우물 곁에 보리수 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보리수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걸 왜 나그네가 자꾸 그리 가려고 하는지 아세요? 거기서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 보리수 밑에서 이제 죽으려고 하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그걸 들으면서 어디 가서 진짜 거기 가서 쉬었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돼요. 거기는 무덤이에요. 무덤. 보리수 밑이라고 하는 건. 그만큼 뭡니까? 사랑의 열정이라고 하는 걸 막을 수 없고 도착할 수 없고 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그거예요. 끊임없이 흐르는 것, 끊임없이 누설되는 것, 끊임없이 방혈되는 것. 그래서 언제나 넘칠 수밖에 없는 것. 예? 그래서 뭡니까? 그 어디에도 다 담을 수 없는 것. 그래서 늘상 뭐예요? 잉여가 남는 것. 이거예요. 이게 이제 바르트에게는 Leidenschaft. 이거를 독일의 낭만적 주체라고 얘기를 하죠. 이걸 구분을 해야 되겠다. 즉, 이건 소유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열정 주체는. 이건 뭐냐 하면 그냥 사랑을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흘러나가기 때문에. 이걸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좀 바꾸면 이제 아도르노 같은 사람들이나 베냐민 같은 사람들은 이걸 미메시스적 주체라고 그래요. 사랑의 대상에 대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를 맞춰가려고 하는 그런 어떤 운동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도 바르트가 아주 정확하게 얘기를 해서 이런 사랑을 알고 있는 사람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 사실. 누구냐?
어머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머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우리가 그 어머니라고 하는 문제를 너무 뭐죠? 그러니까 정신분석학적으로만 받아들이시면 또 곤란합니다. 정말 이 사람 뭐 탯줄이 아직 안 끊어져 가지고 정말 계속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는 모양이다. 그렇게 보지 마시고 이제 기호론적으로 봅시다. 예, 기호론적으로. 그래서 그 의미라고 하는 것이 고정될 수 있는 것이냐, 그러니까 아니면 의미가 생성이냐, 아니면 의미가 말하자면 고정될 수 있는 것이냐, 이런 문제로 이제 봐버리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